뒤지겠다. 뒤지겠어.
짐을 놓고 나왔고요. 눈 예보가 이렇게 없었던 것 같은데 눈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. 신발도 다 젖었고 우산도 편의점에서 샀고요.
그러니까 너무 깊다.
신주쿠 도심답게 불빛은 진짜 화려하긴 하더라고요. 뭘 먹을까 이것저것 계속 돌아다녔는데 결국엔 구글 맵을 찾아봤고요. 이게 일본 가서 첫 끼인데 굉장히 맛있는 걸 먹고 싶어가지고 확 땡기는 게 없더라고요. 뭔지 모르겠지만 끌리는 곳으로 들어왔습니다. 일본 음식점이라고 표시되어 있었고요. 이것저것 많이 파는데 저는 해산물을 좋아해서 해산물 위주로 시켰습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주문할 때는 스미마센 하면 되고요. 메뉴판을 열심히 봤고요. 주문할 때 이래저래 막 설명은 되게 잘 해주셨는데 솔직히 못 알아들었어요. 그림 보고 그렇게 나오겠거니 싶었습니다. 맥주 한 잔 시켰고요. 메뉴는 3개를 주문했습니다. 일본 맥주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맥주를 크게 좋아하진 않아서 에피타이저 느낌인데 굉장히 꼬들꼬들하면서 입맛을 딱 돋궈주는 그런 맛이었어요.
일본은 역시나 사케인 것 같습니다. 일본 다녀와서 한국에서 소주를 마시면 소주에서 좀 쓴맛이 느껴져요. 사케는 소주보다 도수가 덜하지만 이게 또 청하랑 맛이 비슷하다고 하기도 하는데 저는 사케가 좋습니다. 석화를 시켰고요. 굉장히 신선했고 맛은 엄청난 맛은 아니고 다들 아는 맛이었습니다. 이 집은 개인적으로는 가격대가 조금 있다 싶은 느낌이었어요. 적당하거나 저렴하다 아니면 딱 맞다 이 느낌은 아니었고 약간 비싼 듯한 느낌? 저게 생새우 아니고 그 이름이 있을 텐데 아무튼 다들 드셔보셨죠? 싱싱한 거는 확실히 싱싱했고요. 맛은 다 아는 맛? 네. <laughs> 해산물은 그 맛 그대로 신선하기만 하면 맛있는 것 같아요. 사케랑 정말 잘 어울린 것 같고요. 아이쿠, 사케를 쏟았네요. 에휴. 당연히 사케 한 병 더 시켜야 하고요.
마지막으로 3종 사시미 이런 걸 시켰는데 연어, 참치, 마지막이 고등어인가? 설명을 해줬는데 제가 이해를 못해서. 근데 참치랑 연어는 진짜 숙성이 잘 돼서 그런가 좀 쫀쫀한 느낌의 되게 부드럽고 막 그런 느낌이었어요. 진짜 맛있었습니다. 숙성이 굉장히 잘 돼가지고.